주께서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잠언서 31장 30절 말씀을 본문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잠언의 마지막 장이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르무엘의 어머니의 믿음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잠언서 마지막 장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이 마지막 장 1절 말씀에 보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31장 1절 말씀에 보니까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31장은 르무엘의 어머니가 르무엘에게 남긴 그런 잠언이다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르무엘 왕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죠. 그래서 유대 전승에 따르면 르무엘은 솔로몬이고 그의 어머니는 솔로몬을 충고하기 위해서 밧세바로부터 온 충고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르무엘과 솔로몬이 동일 인물이다라고 하는 증거는 없어요. 근데 학자들의 견해도 분분하죠. 르무엘이 이방의 왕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단지 이상적인 왕을 가리키는 그런 상징의 인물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뭐냐? 르무엘의 어머니가 매우 지혜로운 여자다. 아주 귀한 믿음을 소유한 신앙인이다. 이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르무엘의 어머니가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첫째는 르무엘의 어머니는 하나님을 경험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르무엘의 어머니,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원대로 얻은 아들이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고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라고 하는 서원하여서 아들을 얻었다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이 성경에는 이렇게 서원하여서 아들을 낳은 여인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라 그러면은 한나라고 하는 여인을 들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한나는 서원하여 사무엘을 낳았죠. 그리고 마노아라고 하는 마노아의 아내는 서원하여 누구를 낳느냐? 삼손을 낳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두 큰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는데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를 보면은 그 사실을 더욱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2절 말씀은 엘가나의 두 아내 중 브닌나는 자식이 있는데 한나는 자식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나는 자식이 없는 것으로도 힘들었는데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욱 괴롭고 힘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나에게는 그 괴로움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갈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로 자신으로 하여금 아들을 낳게 하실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나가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는 그 믿음으로 자신에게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아들을 주시면은 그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 서원을 합니다. 결국 한나는 그 믿음으로 아들을 낳아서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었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보내서 하나님을 섬기게 했습니다. 한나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서원하여 아들을 얻은 여인들은 큰 믿음을 소유한 소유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르무엘의 어머니 역시 큰 믿음을 소유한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자녀들이 훌륭한 인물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르무엘의 어머니가 또한 한나가 그러했듯이 바로 이 큰 믿음을 소유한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믿음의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들 역시 큰 믿음을 소유한 훌륭한 믿음의 인물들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르무엘의 어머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르무엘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에게 교훈한 것은 바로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 하는 것과 독주를 금하라 라고 하는 것을 교훈합니다. 그래서 여자들에게 힘을 쓰는 것이나 독주에 취하는 거, 쾌락에 빠지는 거, 이거 지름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자체가 쾌락을 즐기는 행위로서 왕을 비롯한 지도급 인사들이 극히 조심해야 할 것들이죠. 지금도 여러분, 지도급 인사들 중에 이런 것들에 덫에 걸려서 힘들게 쌓아놓은 모든 것을 잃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르무엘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이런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하지만 여자나 독주에 빠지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나 말하는 것이나 그렇게 바로 하겠다라고 결심하는 것만으로 유혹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바로 이 삶의 목적과 가치에 삼는 적극적인 신앙생활만이 그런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고자 할 때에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실 거예요. 여러분, 르무엘의 어머니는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라고 권면하면서 동시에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지만은 찾아 얻을 수만 있다면은 여자들에게 힘을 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과 가정과 나라에 크나큰 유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현숙한 여인이 왜 그리도 귀한 것일까? 여러분, 현숙한 여인은 현명하여서 이제 자산을 잘 관리할 뿐만이 아니라 가족과 종들과 거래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숙한 여인은 근면하고 부지런할 뿐만이 아니라 선행과 구제에 열심히 있기 때문에 가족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칭찬과 인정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현숙한 여인은 귀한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나 사람에게나 칭찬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르무엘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으라고 권한 가장 큰 이유이자 르무엘의 어머니가 가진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늘 승리의 역사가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르무엘의 어머니가 교훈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들의 자녀도 믿음으로 이제 훈계하고 또한 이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